안녕하세요. KOTRA 구십 초 해외시장 뉴스입니다. 이번 주에도 전 세계 곳곳의 비즈니스 이슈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호주는 육류, 콩, 곡물을 포함해 자국에서 생산한 단백질 공급원의 칠십 퍼센트를 수출하고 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해당 원료로 생산한 완제품을 다시 수입하는 실정입니다. 이에 호주 정부는 미래 단백질로 꼽히는 식물 기반 대체식품 가공 및 제조시설에 대한 투자를 확대함으로써 품질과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는 국가 단백질 산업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로드맵에 따르면 호주의 식물 기반 식품 산업은 이천삼십 년 삼십억 호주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 유망 미래 산업으로 주목받는 호주 식물 기반 식품 시장의 발전 과제를 살펴보고 우리 기업의 진출 방향성에 대해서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리적인 가격. 호주에서 판매되는 식물 기반 대체 식품은 일반 육류 제품보다 평균 사십구 퍼센트 이상 가격이 높습니다. 따라서 육류 제품 대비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인식될 필요가 있는데요. 이에 대해 현지 전문가들은 앞으로 대체식품의 경쟁력이 더욱 높아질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식물 기반 대체육 가격은 하락세를 보이는 반면 육류 제품의 가격은 증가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매력적인 맛 개발. 호주는 전 세계에서 육류 섭취가 가장 많은 국가 중 하나이기 때문에 식물 대체 식품 시장의 장기적인 성장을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는 매력적인 맛입니다. 특히 채식주의자보다 식단을 채식으로 변경하기 위해 노력하는 육식주의자가 꾸준한 소비를 이어가도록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에 따라 현지 및 해외 기업에서는 호주 시장 내 수요를 충족시키는 것을 목표로 소비자들이 원하는 맛있는 대체육 육류, 대체 유제품 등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소비를 위한 교육. 저스트푸드 식품 매거진에 따르면 호주인의 사분의 일 정도가 채식 위주의 식습관으로 바꾸고자 하지만 어떻게 요리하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이는 식물 기반 대체식품의 한계가 될 수 있어 제조사와 유통업체 모두 소비자 교육과 레시피 전파에 더욱 협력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시장의 확대를 위해서는 맛뿐만 아니라 소비자들이 해당 제품을 요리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는 다각도의 노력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시사점. 우리 기업은 앞서 언급한 호주 식물 기반 식품 시장의 발전 과제를 바탕으로 효과적인 진출 전략을 모색하고 호주 업체와의 협업을 통한 한식 밀키트 및 식자재 수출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한 요리가 필요 없는 간편식은 제조사의 입장에서도 레시피와 식자재를 같이 소개할 수 있는 효과적인 유통 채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새로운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